Buongiorno a tutti. 안녕하세요. 세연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나의 가족 중 나의 어머니에 대해서 문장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 같이 볼게요. 나의 어머니 미경. 나의 어머니는 스물네 살 때 결혼을 했어. 나, 나의 언니, 그리고 남동생, 세 남매를 낳으셨어. 그녀는 주부로 삼십 년 넘게 살아왔어. 매일매일 집안일로 바빠. 그녀는 특히 음식 솜씨가 아주 좋아. 식물 가꾸는 것도 좋아해. 그녀는 사우나 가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일주일에 적어도 두 번은 가. 어릴 때는 수줍음이 많은 소녀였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대. 우리가 태어나고부터 수다스러워졌고 목소리도 커졌어. 우리에게 가능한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라고 조언하셔. 나는 엄마의 삶을 존중하고 항상 그녀가 행복하기를 바래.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인데요. 문장 하나씩 볼게요. 나의 어머니는 스물네 살 때 결혼을 했어. 단어는 어려운 거 없죠. 몇 살 몇 살 때 전치사 a를 이용할 수 있죠. 혹시 전치사 a 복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규 이십일 강 참고하세요. 자, 그럼 바로 문장 볼게요. Mia madre si è sposata a ventiquattro anni. 자, 물론 이렇게 절로 바꿔 쓸 수도 있죠. Mia madre si è sposata quando aveva ventiquattro anni. 그녀가 스물네 살이었을 때. Aveva 반과거 시제 써야겠죠. 과거 시제 중 특히 근과거와 반과거 시제는 여러 번 보셔도 과하지 않습니다. 어려워서라기보다는 한국어 시제와 다르기 때문에 머리로 이해가 되더라도 내가 자연스럽게 시제를 구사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공부하실 때 제일 좋은 방법은 통문장으로 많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나, 나의 언니, 그리고 남동생, 세 남매를 낳으셨어. 출산하다, 자녀를 갖다 동사는 partorire, avere i figli 전부 좋습니다. 자, 우리는 avere i figli 이용해 볼까요? 자, 그럼 문장은 Ha avuto tre figli, io, mia sorella e mio fratello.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괄호 안에 maggiore 또는 più grande, minore 또는 più piccolo 둘 다 쓸 수 있는데요. 사실 이탈리아에서는 전부 이름을 부르기 때문에 언니나 동생을 다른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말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굳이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손 위, 손 아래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볼게요. 그녀는 주부로 삼십 년 넘게 살아왔어. 뭐뭐 넘게. 자, oltre, 뭐뭐 이상. 자, 그럼 여러분 문장 다 하실 수 있겠죠? È una casalinga da oltre trenta anni. 지금도 주부이기 때문에 자, 전치사 da. 삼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를 의미하죠. 자, 그래서 è 현재 동사를 씁니다. 자, 이 표현은 또는 È una casalinga da più di trenta anni. 자, più di 삼십 년보다 더 전부터 현재까지 casalinga야. 괜찮으시죠? 매일매일 집안일로 바빠. 자, 집안일 단어 볼게요. Faccende domestiche. Domestico는 오형용사로 가정의, 가사의, 집에서 기르는 등 여러 가지 뜻이 있는 형용사죠. 자, 그럼 문장은 여러분 지금 먼저 생각하고 계시죠? Ogni giorno è impegnata nelle faccende domestiche. 자, 또는 Lei è occupata ogni giorno con le faccende domestiche. Essere impegnato, essere occupato 같은 표현으로 쓸 수 있고 이 문장에서는 주어가 여자니까 impegnata, occupata. 자, 그리고 nelle, con. 자, 전치사 in, con 둘 다 좋습니다. 자, 괜찮으시죠? 다음 페이지 볼게요. 그녀는 특히 음식 솜씨가 아주 좋아. 뭐뭐 하는 것을 아주 잘한다. Essere bravo a infinito. 그럼 요리하는 것을 특히 잘한다.
È specialmente brava a cucinare. 자, 주어는 계속 어머니니까 brava. 자, 또는 Lei è particolarmente brava in cucina. Essere bravo in 어떤 어떤 분야에서 잘한다. 자, 전치사 in은 명사와 쓰입니다. Specialmente, particolarmente 부사로 특히. 이 문장은 간단하게 È un'ottima cuoca. 그녀는 훌륭한 요리사야. 의미상으로 이런 표현도 괜찮겠죠. 식물 키우는 것도 좋아해. 자, 우리 문장 바로 볼까요? Le piace anche coltivare le piante. Coltivare le piante, 식물을 키우다. 자, 또 다른 표현으로는 Le piace anche occuparsi delle piante. Occuparsi di, 자, 뭐뭇을 돌보다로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괜찮으시죠? 자, 여러분 문장을 보다 보면 piacere 동사 정말 많이 쓰는데, 자, 이 문장에서도 le piace 간접 목적어 쓰는 이 부분. 자, 여러분 다 이해 가시죠? Piacere 동사는 우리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많은 외국어에서 뭐뭇을 좋아하다 타동사로 쓰이지만 이탈리아어에서는 비인칭으로 쓰이는 자동사라고 했어요. 확실하게 다르게 쓰이죠. 자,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coltivare le piante가 주어이고 직역을 하면 식물을 키우는 것이 그녀에게 좋다. Le piacere 동사는 꼭 간접 목적어와 같이 쓰입니다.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 복습 원하시는 분들은 정규 이십칠 강 간접 목적 대명사 또는 제 영상 중에 썸네일 파란색 제목편이 보충 강의인데요. 그 중에 piacere군 동사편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piacere 동사는 알고 나면 너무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 문법을 모르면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동사는 빨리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다음 페이지 볼게요. 그녀는 사우나 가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은 가. 자, 적어도 부사 almeno. 자, 이 문장은 바로 하실 수 있겠죠. Adora andare in sauna e ci va almeno due volte alla settimana. Ci.
앞에 나온 장소 in sauna를 대신하는 대명사죠. 대명사 ci는 장소 대명사를 제외하고도 아주 다양하게 쓰이는데요. 혹시 ci 복습 원하시는 분들은 정규 삼십일 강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 문장은 좀 더 친근한 표현으로 Non può fare a meno di andare in sauna almeno due volte alla settimana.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어. 뭐뭐 하지 않고는 배기지 못해 라는 표현으로 Non può fare a meno di infinito. 사우나에 가지 않을 수 없어. 사우나를 너무 좋아해서 안 가고는 못 배겨. 자, 이야기 괜찮으신가요? 다음 문장 볼게요. 어릴 때는 수줍음이 많은 소녀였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대. 자, 수줍어하다, 부끄러워하다, essere timido. 자, 그럼 문장은 Quando era giovane era una ragazza timida e voleva fare tante cose. 자, 단어는 어려운 게 없죠. 행위의 시작과 끝에 대한 언급 없이 과거의 신체적 특징, 풍경 또는 사람의 심리를 표현할 때 또는 과거의 시점에서 동작이나 상태가 지속이 되는 상황을 표현할 때 반과거 시제 쓰죠. 자, 그녀가 어렸을 때 수줍음이 많은 소녀였고 과거에 하고 싶은 것도 많았다. 생각해 보시면 전부 과거에 계속된 상황이나 상태죠. 정확하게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랬다라는 말은 없죠. 자, 과거에 계속해서 그랬다. 자, 전부 반과거 시제 씁니다. 자, quando era giovane 이 부분. 자, 이 부분은 da giovane로 바꿔 쓸 수 있죠. 자, 예를 들어 da bambino, bambino였을 때, 어렸을 때, 이 문장에서처럼 da giovane, giovane였을 때, 젊었을 때. 자, 전치사 da는 연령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볼게요. 우리가 태어나고부터 수다스러워졌고 그녀의 목소리도 커졌어. 수다스러워지다. 자, 단어부터 볼까요? Chiacchierone, 명사로는 수다쟁이. 자, 또는 형용사로는 수다스러운. 자, 그럼 여러분 문장 생각하고 계시나요? 자, 우리 문장 같이 볼게요.
Da quando siamo nati noi è diventata una chiacchierone e la sua voce si è fatta più forte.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그녀는 수다쟁이가 되었고 그녀의 목소리도 커졌어. 자, 뭐뭇을 크게 하는 게 아니라 그녀의 목소리가 커진 거니까 farsi, 자, 재귀동사 쓰죠. 자, 괜찮으세요? 우리에게 가능한, 우리가 좋아하는 일, 원하는 일을 하면서 살라고 조언하셔. 자, 조언하다, 권하다 동사는 suggerire, consigliare를 쓰면 되죠. 자, 우리에게 뭐뭐 하면서 살라고 조언하셔. Ci suggerisce di vivere facendo il più possibile ciò che vogliamo. 자, 이 경우에 ciò che, 자, 이 대신에 quello che, tutto ciò che 전부 같이 쓸 수 있는 강조 표현으로 문법 용어로는 복합관계대명사죠. 자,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가능하면 하면서. 자, 괜찮으세요? 복합관계대명사는 형태가 생소하긴 한데 생각보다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복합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정규 과정에는 없는 내용인데요. 자, 여러분들 중에 질문 주신 분도 있고 해서 제가 보충 영상으로 복합관계대명사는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은 또는 Ci incoraggia a fare il più possibile quello che ci piace. 자, incoraggiare a infinito, 뭐뭐 하는 것을 격려하다, 응원하다로 우리가 좋아하는 모든 것을 가능한 하라고 격려해, 응원해. 자, 괜찮으세요? 자, 또는 Ci consiglia di scegliere un lavoro che ci rende felici se possibile. 자, 이 부분이죠. 자, ci rende죠, rende. 자, ci rende felici, rendere 형용사가 쓰일 때는 형용사하게 하는, 형용사하게 만드는. Ci rende felici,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일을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조언하셔. Consigliare di infinito, 뭐뭐 하라고 조언하다. 자, 괜찮으시죠? 자, 우리 다음 볼게요. 나는 엄마의 삶을 존중하고 항상 그녀가 행복하기를 바래. 존중하다, 진가를 인정하다, apprezzare. 자, 뭐뭐 하기를 바라다, Sperare che 이하의 congiuntivo 시제 쓰는 문장이죠. 자, 이 문장에서처럼 나는 엄마가 행복하기를 바래. 앞뒤 문장의 주어가 다를 때죠. 전형적인 congiuntivo 쓰는 경우죠. 자, 단어는 다 나왔고 문장 볼까요? Apprezzo la sua vita e spero che lei sia sempre felice. 자, sia 뒷문장에 이렇게 congiuntivo 시제를 써서 나는 그녀가 행복하기를 바래. 뭐뭐 하길 바래는 desidero che, voglio che, mi auguro che, preferisco che 등 여러 동사를 congiuntivo와 함께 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괜찮으신가요? 오늘 배운 내용 읽어보고 끝낼게요. Mia madre 미경, lei si è sposata a ventiquattro anni, ha avuto tre figli, io, mia sorella e mio fratello. È una casalinga da oltre trenta anni. Ogni giorno è impegnata nelle faccende domestiche. È specialmente brava a cucinare. Le piace anche coltivare le piante. Adora andare in sauna e ci va almeno due volte alla settimana. Quando era giovane era una ragazza timida e voleva fare tante cose. Da quando siamo nati noi è diventata una chiacchierone e la sua voce si è fatta più forte. Ci suggerisce di vivere facendo il più possibile ciò che vogliamo. Apprezzo la sua vita e spero che lei sia sempre felice. Allora ci vediamo questa prossima lezione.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